대만에서 가장 유명한 누가크래커 두 곳, 라뜰리에와 세인트피터에 다녀왔어. 구매 과정부터 직접 먹어본 느낌까지 비교해볼게. 먼저 라뜰리에 루터스, 오픈 한 시간 전에 도착했는데도 이미 긴 줄이 있었어. 하지만 회전율이 빨라서 생각보다 금방 살 수 있었고 일 인당 최대 열 개까지 구매 가능했어. 반면 세인트피터는 대기 없이 바로 구매 가능. 게다가 매장 내부도 구경할 수 있어서 여유롭게 쇼핑할 수 있었어. 이제 과자 먹어볼게. 라뜰리에는 열여섯 개, 세인트피터는 열여덟 개가 낮게 포장되어 있어. 라뜰리에는 파향이 많이 나고 누가크림이 두툼하게 발려있어. 실온에 두었는데도 크림이 부드럽고 쫀득쫀득해서 식감이 좋아. 세인트피터는 초코맛과 커피맛을 샀는데 둘 다 앙증맞은 크기의 크림이 얇게 발려있어. 초코맛은 은은한 초코향, 커피맛은 진한 커피향이 확 올라와. 크림은 달콤하면서도 쫀득해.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봤는데 크림이 흘러내리고 특유의 쫀득함이 줄었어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실온에 두고 먹는 게 더 맛있었어. 다 맛있었지만 라뜰리에 크래커와 세인트피터 커피 맛이 가장 취향 저격이야. 대만에서 누가 크래커 사러 간다면 참고해봐.